자, 그래서 오늘 해볼 발칸 디엘씨가 나온 국가는 어떤 국가냐? 바로바로 우리 지도에는 없는 국가죠. 불가리아로 플레이할 예정입니다. 오스만으로 시작해가지고 해방해야지 플레이할 수 있는 국가고요. 제가 원래 해방해가지고 플레이하는 국가 싫어하는데 일지를 만들었대요. 근데 생각보다 잘 만든 것 같아가지고 안 해볼 수가 없어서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제가 정말 큰 힘이 되고 우리 십팔로 유튜브 멤버십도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면서 우리의 불가리아 스타트. 자, 오스만으로 들어와서요. 여기 외교에서 종속국 방출이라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불가리아시가 여기 있네요. 불가리아로 플레이 버튼이 나와요. 종속국으로 방출했다가 독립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볼까 합니다. 가자. 자, 불가리아 이렇게 나왔고요. 괴뢰국 단계가 피보국이 아니네. 진짜 괴뢰국 당해네. 아하. 자, 기술 연구는 오, 쓰레기 같군요. 조명기도 연구가 안 되어 있다는 거는 조금 심각한데, 유럽치고 대중정보 전달 이약하기 이쪽도 안 열려있고 그럴 수 있어요. 일단 조명기 연구하고요. 자, 일단 우리는 오스만의 괴뢰국으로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뭘 해야 된다? 가장 먼저 독립을 보장받아야 된다. 러시아 형님 부릅시다. 빅토리아 디엘씨 평가 나쁘지 않은데 난이도가 올라가지고 어떻게 조정할지 모르겠다. 자, 건설 부분 없고요. 지디피 일 점 삼 엠, 인구는 일억 구천오백만이 아니라 백구십오만입니다. 와, 인구 진짜 적은데? 큰일이다. 야, 인구가 너무 쓰레기 같아. 이거 사실상 몬테네그로랑 다를 게 없어. 일단 러시아 친구랑 관계 개선하고요. 러시아 형 독립지지 해줄 수 있어요? 세력블록 대상까지? 아, 요렇게 이십오 년 합시다. 러시아 친구. 일단 독립지지를 받아. 아, 좋아요. 독립지지 받았고요. 자, 그리고 왈라키아씨 그 특약 줄 수 있나요? 아, 특약 절대 안 되고 아쉬운데. 오케이. 왈라키랑도 일단 관계 개선할까? 오홍이랑도 관계 개선하고. 일단 독립지지는 받았으니까 이제 독립을 하려면은 아, 괴뢰국 단계 두 개 올려야 되는구나. 아, 잠깐만. 일단은 시장 운영권 요청 수락하지 않을 것임. 정권 지지 요청 어? 수락하면 안 되는데. 아, 지지 거부 좋아요. 오스만이랑 관계 훼손하고 진행합시다. 나라 지어야 할 거 일단은 나라가 뭐가 없거든요? 이 나라 그냥 너무 가난해. 석탄도 없네 지금 보니까. 일단은 벌목장 지어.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일단 지을 게 없다. 벌목장부터 지어. 오스만의 관계 개선했다고? 아, 진짜네? 장난해? 조금씩 오르는 것 같긴 한데 이대로는 독립 못해. 야, 오홍아 독립지지 안 해줘? 프랑스야 독립지지 안 해줘? 영국아 독립지지 안 해줘? 일단 왈라키아 군사이용이나 받읍시다. 영국이랑 관계가 마이너스야? 아하, 프랑스가 보호적. 그나마 프랑스인데? 이집트! 아, 같이 독립하자. 좋은 생각인데? 특약 내놔. 이십오 년 가자. 우리 같이 독립하는 거야 친구. 이러면 독립열망 늘고 있고요. 뭐야, 세르비아? 아, 세르비아도 그래. 세르비아야 좋은 생각이야. 우리 서로서로 독립지지 나눠 나눠. 독립지지 품앗이에? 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 다같이 독립하자 친구들. 지식기부 대학 하나 추가는 좋은데 이게 맞나? 야, 정부가 지금 지주 오십일 점 이 퍼센트? What? 오십일 퍼센트? 오, 일단 그럼 전문 직업군부터 해봐. 나라 개혁하기 참 힘들겠구만. 친국가로 러시아 너무 좋고요.
나무 지었고 독립했을 때 필요한 거 이제 행정청사가 필요하거든요. 행정청사 지금 없으니까 종이를 만들어야지. 우리 수도가 어디니 근데? 아, 여기 미지야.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칙령으로 징병활동 박아놓고 우리 사회이동장려 박아놓읍시다. 군사 얼마나 있나요? 여덟 개? 무난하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갈 길이 멀구만. 많이 멀긴 해. 우리 공구도 없어. 야, 공구도 지어라. 그리고 건설 부분 하나만 올려놓읍시다. 하나는 있어야 되잖아 솔직히. 인정? 어, 인정. 이따 이집트 독립할 때 어떻게 자율성 확대 요청해야 할 것 같은데? 아니면 그 전에 요구를 하던가? 외교에서 지금 독립열망이 아 칠십오가 넘을 것 같아. 이대로라면. 독립열망 구십부터 독립 요구를 할 수 있대요. 어? 자율성 확대했다고? 뭐 오스만이 알아서 확대했어. What? 근데 자율성을 지 멋대로 확대했어. 그럴 수 있지. 괜찮아 괜찮아. 우리 러시아, 이집트, 왈라키아, 세르비아랑 힘을 합쳐가지고 뭘 하면 된다? 독립을 하면 된다. 일단 우리 종속국들은 독립을 하고 스타트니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전문직업군 통과시키면서 천천히 해, 천천히. 우리 돈이 얼마 있니 지금? 세금 좀 더 걷어라 야. 소비세도 좀 걷어. 담배다 박아. 나라를 발전시켜. 건설 부분 하나 추가해. 나라의 발전이 먼저다 친구들. 우리 외교에서 독립열망 아, 잘 늘고 있네요. 독립 지지를 많이 받으니까 확실히 이게 좋습니다. 오스만이랑 관계가 나빠도 독립열망이 늘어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구가 지어지면은 행정청사 하나 수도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우리 발칸의 프로이센, 서유럽의 불가리스로 이 유럽을 이끌어 봅시다. 어, 세르비아가 조약 파기했다는데? 이 건방진 녀석. 그리고 대기압 엔진 여러 이 발칸 쪽에 석탄이 그다지 많지 않거든요. 아마 이 남세르비아 이쪽에 있고, 어? 뭐야, 남세르비아가 주가 분리됐네? 여기 원래 동세르비아랑 코소보가 같이 묶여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주가 분리됐네? 어쨌든 여기 세르비아 코소보 쪽에 석탄이 있고 나머진 딱히 없거든요? 그나마 카라다? 그래서 석탄을 일단 먹으러 가야 됩니다. 차질 두 개에다가 채택? 성공 오 퍼센트? 이거 되냐? 안 될 것 같은데? 어, 십 퍼센트 늘었다. 제발 전문직업군 통과시켜. 독립열망. 어, 근데 약간 느린 것 같기도 하고. 빨리 늘고 있는 거 맞지? 우리 이집트 독립할 때는 독립 요구할 수 있어야 돼. 독립을 해야 된다. 아, 전문경찰? 노력은 해볼게. 쉽지 않은데 전문경찰. 굶주린 사십 년 감자 역병인데 난 감당 안 돼. 내 알바야. 이제 알아서 해. 프랑스가 세력 블록 만들었다고요. 그리고 우리 수도에다가 무기공장과 화포 주조소도 건설하고. 어, 이집트가 외교전하고 있는데? 아, 이집트랑 같이 독립전쟁하고 있다고. 어, 뭐야, 오스만의 군사 이용권 단행했다고? 오히려 좋아. 이러면 독립열망 빨리 늘거든요? 오히려 좋아를 외쳐. 자, 이 전쟁에 참여하지 마. 그러니까 오스만이 알아서 하라고 하고 절대 참여하지 마. 뭐야, 프랑스는 시작부터 내전? 아, 전문직업군이 그 와중에 실패했어. 세상에. 안 돼.
그럼 바꿀 게 없는데? 왜 전문 경찰이나 해라야. 지주가 좋아하신단다. 자, 이집트 반란은 막힐 것 같고요. 손쉽게 제압당합니다. 이집트 항복. 아, 오스만이 영국을 불렀나? 영국이랑 동맹은 아닌데 어쨌든 영국을 불렀네. 우리 독립열망은 현재 팔십팔. 아, 조금만, 진짜 조금만 더 하면 되네. 시장 운영권 요청 거절하지. 자, 이제 독립을 요구할 수 있어. 좋아. 독립이다 이 자식아. 러시아 무조건 오고. 오스트리아는 왜? 아, 오스트리아 휴전이야? 러시아만 있어도 어떻게 되지 않을까? 그리스는 왜? 그리스도 올 거야? 어, 와봐. 아, 오스트리아가 하필 휴전이라 가지고 못 오네. 막아. 가자 친구들. 러시아가 도와줄 거야. 러시아 형 군대 보내줘. 그리고 종속국 양도 왈라키아? 일단 주정복으로 석탄부터 먹자야. 동세르비아 내놓고 저기 코소보 내놓고 돈 조금 뜯어. 여기까지 가자 제군들. 군사예산 최대로. 일단 막기만 해, 막기만. 러시아가 도와줄 거야. 일단 막아 제발. 여기서 독립 못하면 미래가 없어 친구들. 어 그래, 러시아 친구 아주 잘하고 있구만. 근데 오스만 친구가 너무 많이 왔는데? 안돼 러시아 막아! 러시아 할 수 있지. 뭐야 이거는 분리독립? 누가? 소작농이 분리독립 운동을 하고 있다고? 교전 몇 프로인데? 칠십오 퍼센트? What? 야, 벌써부터 소작농 운동으로 분리독립 일어나면 어떡해? 오케이, 파란불 떴고 러시아 가자. 우린 할 수 있어. We can do it. 얘 왜 팔십삼 일이 걸리죠? 황폐화? 갈등 때문에. 야, 수도가 갈등 때문에 건물이 안 지어지는데? 이거 맞아요? 일단 이 전쟁 이기고 생각해. 오스만으로부터 해방돼 민심을 사로잡는 멋진 연설 좋고요. 자, 오스만한테서 독립을 이끌어내고 땅을 받아옵니다. 수납형 서랍장으로 바꾸고 우리 비편입주들 편입 박아줍시다. 자, 마침내 자유를! 불가리아는 마침내 독립국가가 되었다. 이 갈등의 시기를 넘어 번영의 미래를 우리를 이끌 지도자는 누구여야 하는가? 뭐야, 대통령제. 아, 대통령제로 바로 바꿀 수도 있구나. 시끄러. 공작은 귀족 중에 나와야 한다. 이반이 새로운 짜르로 등극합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세력 블록 가입 초대를 하는데 거절할게요. 왜냐하면은 러시아 세력 블록은 주권적 제국이라 가지고 이 친구들이 약간 문제가 있어요. 이 주권적 제국은 세력 블록에 가입되고 오 년이 지나면은 그냥 괴뢰국으로 만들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주권적 제국 가입은 피하는 편입니다. 자, 우리의 이반 작센부르고타 아저씨 역사적 인물은 아니네? 약간 좀 아쉬운걸? 그래, 이제 소작농 운동은 네, 진압이 됐고요. 이제 다시 건설 제대로 되죠? 철이 지금 품귀다. 야, 철 빨리 캐. 자, 전문경찰 제정 완료하면서 정부 탄압 완료되고 지주가 조금 더 좋아하고, 그러면은 이제 소작인? 소작인이 근데 정체가 없네? 야, 바로 소작인 가자. 아, 소작인 가. 농노제부터 떼. 발칸의 프로이센 완료 조건 육군 세력 투사 천 이상. 군대를 좀 많이 키우라고 일지가 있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잠재 일지에서 문화열이가 높으면 발칸 연맹도 이제 형성해서 오스만을 팰 수 있다. 인구 절반의 급진파? 쉽지 않은데? 코소보랑 여기 세르비아 쪽 땅 먹어가지고. 근데 어쩔 수 없어. 여기가 석탄이 나가지고 이게 맞아. 오스만한테서 왈라키아를 뺏어오고 발칸을 최대한 많이 먹어야 됩니다.
국가 형성은 아직 없네. 일지에서 국민 각성. 아, 민족주의를 열면은 뭐가 또 일지가 생기나봐요. 민족주의? 우리 민족주의까지 얼마나 걸리니? 민족주의까지 앞으로 구 년? 천천히 합시다. 우리같이 약간 체급이 약한 나라는 뭐다? 그냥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급해질 필요 없어. 천천히. 자, 편안한 시절 감자역병에서 이겨냈답니다. 아, 그리고 징병 활동을 더 박아놓을까? 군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진 않고요. 대갑 엔진 통과 완료. 이제 석탄도 쓰기 가능하고, 근데 지금 석탄을 지으면은 갈등 페널티 때문에 건설이 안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줬다가 할게요. 기계 공구를 열어. 그리고 지금 비싼 게 뭐가 있지? 방직, 나무, 직물. 와, 직물이 부족한 건 처음 보는데? <laughs> 방직해? 그리고 우리가 지금 녹지 확충 캠페인이 안 되는 이유가 뭘 찍어야지 열리나요? 낭만주의. 아, 낭만주의. 낭만주의 먼저 열자. 야, 녹지 확충 캠페인은 먼저 받고 이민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크는 게 나을 듯? 인력이 부족해. 이 발칸 친구들이 고질적인 문제가 인력이 너무 부족하다는 거야. 쉽지 않아, 우리 쉽지 않아. 소작인을 통과시켜. 어, 오스트리아랑 동맹? 오스트리아가 나 좀 좋아하는데? 형, 나 좋아하는구나. 이십오 년 팔십이 퍼센트면은 각이지. 좋아요. 오스트리아랑 동맹. 오스만 정도는 패겠지. 아, 좋아요, 좋아요. 이제 디엘씨로 오스트리아가 많이 약해지긴 했는데 오스만 정도는 패겠지. 건설 잘하고 있나요? 건설이 우리가 진짜 굉장히 흙수저로 시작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이만한 흙수저가 없다. 커져가는 위기. 아, 오스만 제국의 미래가 갈림길에 섰다. 분리독립파 정치운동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다. 오스만에서 이제 난리가 날 준비가 되어 가고 있다고 하고요. 건물을 지어도 손해인데? 생선이나 지어라야. 생선 짓고, 아니야, 생선 지을 바엔 근데 이악 물고 석탄 짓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생선 짓고 석탄 지어? 오스만이 불가리아 통상금지를 선언했다 하고요. 해방자, 아, 좋은 이벤트죠. 소작인 오십사 퍼센트 나쁘지 않습니다. 러시아가 관계 훼손을 시작했대. 형, 그게 무슨 소리야. 이러지 말아줘. 나 빼고 그리스 빼고 다 독립국이 아니니까. 나 해군 있나? 해군 없네. 아, 체르케스 먹어가지고 러시아 한번 끌어오게 하려 했는데 이건 또 뭐야? 아, 세르비아 봉기. 휴전이라 가지고 끼지 못하네요. 오스만 쪽에서 내전이 나고 있습니다. 저 친구 이제 감당 안 되지. 경험론 잠금 해제 됐고, 문제는 이 나라 체급이 쓰레기 같아가지고 아, 절대 절대 혼자 힘으로 못 큰다는 거임. 무조건 무조건 땅 어떻게든 개걸스럽게 먹어치워가지고 커야 돼. 시장 크기도 쓰레기 같죠? 철은 쓰고 있나요? 철 쓰고 있는데 지금 철조로 바꾸면 철이 부족하다 난리치겠지? 일단 석탄을 짓고 철조로 바꿉시다. 그리고 소장이 통과됐고 나라가 바뀌고 있어. 한 잔에. 아, 이주 통제가 철폐를 시작하네 우리? 오니? 식민체제는 나쁘지 않고. 야, 소작농 부역 말고 일단은 향토방위군 먼저 하고 할까? 일단 내무부가 있긴 해야 되니까.
자, 집약적 농업 통과됐고요. 그게 문제가 아니야. 우리 오스만과의 휴전 얼마나 남았다고요? 휴전이 서른 달 남았어. 이 년하고 조금 더 남았으니까 군대를 늘려. 발칸의 프로이센 깨. 이 나라 발전시켜야 된다. 우리가 발칸의 프로이센이 알겠어? 서유럽의 불가리스라고. 우린 킹만해. 아직도 소작농 부역이긴 한데 오스트리아랑 같이 오스만 패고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자, 러시아 형 방위 조약이라도 안 되나? 됐다 싫어하네. 오케이. 영국과 러시아랑 어떻게든 친해져야 돼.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건 또 뭐야? 이집트 독립전쟁인데 오스트리아가 꼈네? 야, 이따가 전쟁에 오스트리아 못 부르잖아. 오스트리아야, 지금 전쟁하면 어떡해. 러시아를 불러야 되는데? 러시아 형이 와줄까? 나에 대한 태도가 고압적이라는데? 안 돼. 오스만 전쟁 끝. 오스트리아는 또 휴전 걸렸고. 와, 큰일 났다. 딱 정확하게 내 휴전이 끝나서. 그리고 와줄 나라 있을까 이제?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오스트리아 못 오잖아. 올 수 있나? 휴전 때문에 못 올 것 같은데? 오스트리아 못 오고 러시아가 온다. 러시아 형 불러. 러시아 형밖에 없어. 역시 난 믿고 있었다고. 야, 맛있어 보이는 땅 어딨어? 인력 많은 땅 일 점 이 엠 칠백 케이. 알바니아 땅 조금 맛있는데? 아, 잠깐만. 이참에 야, 그 왈라키아 못 먹나요? 종속국 양도로 왈라키아 내놔. 이집트는 오스만 피보국이고. 아닌가? 잠깐만. 이참에 이집트까지 달라해? 근데 이집트가 독립하려고 할 것 같아. 안돼. 내 체급이 이집트 소화 못해. 잠깐만. 땅 잘 먹어야 된다. 도트라키아 먹고 왈라키아 양도에 주요국 받고 조약으로 돈 내놔. 그리고 마티트라키아까지. 오케이, 이렇게 가자 제군들. 장토방위군은 백 퍼센트로 통과될 것 같고요. 좋습니다. 행정력이 부족하다니까 하나 더 지어드리고 우리 법으로 전문직업군 바로 해. 가자 제군들. 밀어버려. 그리고 우리가 징집병 때문에 지금 세력 투사가 오르고 있어요. 천 찍을 것 같은데 이대로라면 어 천 안 되나? 어 천 될 것 같은데? 자, 천을 찍으면 발칸의 프로이센이 프로이센이 통과되면서 발칸의 프로이센. 우리 군대 규모와 위용에 감탄한 주변 국가들은 우리를 발칸의 프로이센이라고 부른다. 이제 병사들을 어디로 진군시킬지 결정하는 일만 남았다. 라면서 이제 오스만 땅의 명분을 얻을 것인가? 아니면은 유고슬라비아를 수립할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대출 관련해서 받을 것인가? 아, 첫 번째가 대불가리아고 두 번째가 통일 유고슬라비아네. 유고슬라비아 가. 그럼 이제 일지에서 국가 형성에 유고슬라비아가 뜬답니다. 근데 일단은 오스트리아를 패야 되네. 오스트리아 어떻게 패냐? 나 오스트리아 동맹인데? 몇 년이지 동맹이? 이십오 년? 그러면 킹만 할지도? 이십오 년 동안 어떻게든 크고 나서 통수치기? 일단 가자 친구들. 발칸의 프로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 영일 퍼센트 되나? 야, 우리도 이제 공세해. 진군해 진군해. 야, 돈 마이너스 만 팔천 원이요? 네? 야, 세금 좀 걷어봐. 야, 나라 망한다. 나라 망해요. 대기압 엔진 어, 좋은 이벤트고 후방 보일러 진행도 올려주니까. 자, 전쟁 종료. 휴. 이제 조금 돈 다시 줄어들겠죠? 어, 아닌데?